이 세상 어디에도 완벽한 아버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완벽합니다. 자녀들의 눈에 비치는 부모의 모습이 부족해 보일 수 있을 겁니다. 더 완벽한 부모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할 거예요. 이 광고 카피 문구처럼 여러분의 눈에 완벽한 이 아버지는 아니겠지만 그 아버지의 사랑은 절대적이고 완전한 거예요. 여러분, 잠언 23장 22절에서 우리 딸아이가 3년 전에 데려온 3살 된 강아지 한 마리가 우리 집에 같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반려견은 보호자가 부자인지 가난한지, 똑똑하고 능력이 많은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그런 걸 보고 따를지 안 따를지를 결정하지 않아요. 여기 필리핀에 노숙자들이 참 많은데, 그런데 신기한 거는 그 노숙자가 이렇게 깔아놓고 그 육교에서 자고 이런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 강아지가 같이 있어요. 그 노숙자의 강아지인 거예요. 그 강아지가 그 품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그 노숙자를 떠나지 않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그 강아지들은요, 도망가지 않고 자유를 찾아 멀리 떠나지 않고요, 그 노숙자와 함께 있는 거예요. 배를 골아도 자기 주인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게 주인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자기 주인이랑 같이 있는 거예요. 가끔 똑똑하다고 하는 이 사람이 짐승만도 못한 모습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끔 봅니다. 이 구절에서 부모가 잘났거나 못났거나가 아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라 라는 거예요. 너를 키우느라 늙은 내 어미를 소홀히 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 우리가 이 세상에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여러분, 사람은 출생해서 10년이고 20년이고 길게는 30년까지 부모의 돌봄과 그늘에 있어야 비로소 독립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돼요. 물론 간혹 저처럼 어릴 때 부모와 헤어지거나 혹은 버려진 불행한 삶을 살아야 했던 분도 있을 겁니다. 저 역시 이 성장기 때는 저를 버리고 포기했던 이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또 미움이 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부모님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불쌍하시더라고요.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자녀와 함께 행복하게 살려고 했었지만 인생이라는 게요, 꼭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어른이 되면서 아, 인생이란 건 꼭 그렇지 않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우리 부모님은 참 불쌍한 분들이셨어요. 그러나 저는 우리 부모님 얼굴이 정확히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저의 외모와 유전자는 분명 우리 부모님께로부터 받았어요. 부모님을 닮았을 겁니다. 좋은 것만 물려주고 싶으셨겠지만 저는 어쨌든 부모님께로부터 생명을 받았고요. 그리고 제가 버려져서 피투성이지만 피투성이라도 이렇게 살아서 지금 목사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고 영혼을 구원하고 돌보는 의미 있는 삶을 저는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께 순종하십시오. 부모님을 인정하십시오. 부모님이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존중하십시오. 부모님의 권위를 인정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맞지 않더라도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